체리와 아크인베스트 분석하기. 안녕하세요. 체리와 아크인베스트 분석하기 체리입니다. 오늘은 나노디멘션에서 M&A와 관련된 유능한 인재를 또 한 명 영입했다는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이로써 지난주 한 주 동안에만 나노디멘션에서 두 명의 주요 인사를 영입한 것인데요. 이 둘은 모두 기업 인수 합병에 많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중 한 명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했었던 나노디멘션의 새로운 사장 지비 네디비로, 네디비는 이전에 한 회사의 CEO로서 9건의 인수합병을 해낸 경험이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명은 이번에 새로운 최고 제품 책임자이자 전략적 M&A 책임자로 영입된 하난지노입니다. 하난지노는 지난 30년 이상 국제기술 기업을 이끌고 있는 고위 간부였습니다. 그는 글로벌 보안 intelligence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Verint System Incorporated이라는 회사의 사장으로서 1200명의 직원을 담당했으며 이 회사의 매출은 연간 2억 달러에서 4억 달러로 늘렸습니다. 또한 그는 Verint System Ltd의 CEO로서 여러 회사의 인수합병을 담당했었습니다. Verint에 입사하기 전에는 소비자 및 산업용 전자제품과 인접 산업에서 제품을 사용하는 글로벌 기술 회사인 Orbotech Ltd에서 23년을 보냈습니다. 2006년부터 2010년까지는 Orbotech의 주력 제품인 Printed Circuit Board 사업부의 사장을 역임하며 연간 매출을 2억 5천만 달러로 증가시켰습니다. 이러한 성장 여정에는 여러 회사의 인수와 인쇄회로 기판 시장을 위한 새로운 선도적인 검사 및 imaging 솔루션 출시가 포함되었습니다. 2010년부터 2013년까지는 Orbotech의 FPD, 즉 Flat Panel Display 부문 사장을 역임했으며 실리콘밸리에 있는 기술회사 인수를 포함하여 FPD 사업을 연간 2억 6,500만 달러로 성장시켰습니다. 다음으로 하난지노의 경력의 주요 하이라이트는 이렇습니다. 다양한 산업, Printed Circuit Board 검사 및 imaging 시스템 및 솔루션, 데이터 분석, 사이버, intelligence 및 로봇 공학에 대한 다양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 고객 서비스, 마케팅, 제품 개발, 제조 및 M&A에 대한 전반적인 책임을 맡았었습니다.
560 million 달러 및 11 billion 달러 회사의 관리팀에서 임원으로 15년 동안 재직한 경력이 있습니다. 또한 인수된 회사를 서로 다른 지역 및 기업 문화 내에서 통합한 광범위한 경험과 더불어 여러 시장 부문에서 30개의 새롭고 혁신적인 제품을 성공적으로 출시했습니다. 미스터 지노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나노디멘션에 합류하게 되어 기쁩니다. 나노의 기술은 통신, 항공, 우주, 항공, 의료, 자동차 및 방위를 포함하여 내가 잘 알고 있는 산업의 수십억 달러 시장에 대응하면서 글로벌 전자산업을 혁신적으로 이끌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성장 전략에는 신제품의 사내 개발과 보안기술 기업 인수가 포함될 것입니다. 회사에 합류하기로 한 결정에 기여한 요인은 나노디멘션의 선구적인 리더십, 고도로 숙련된 관리팀 및 물론 놀라운 기술력입니다. 이것이 내 경력의 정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나노디멘션의 CEO인 요아브 스턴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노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많은 산업 분야를 아우르는 30년의 글로벌 비즈니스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뛰어난 경력을 쌓는 동안 그는 제품 혁신 및 인수 전략을 주도하는 동시에 여러 기술 회사에서 수익과 투자 수익을 크게 높이는 데 주력했습니다. 전자산업의 다양한 부분에서 그의 방대한 경험은 우리 제품 개발팀에 중요한 깊이를 더할 것입니다. 그는 Additively Manufactured Electronics를 사용하는 Industry 4 솔루션의 개발 및 제공을 위한 혁신적인 기술로 전자산업을 혁신하려는 우리의 비전을 공유합니다. 하난 진호가 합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그와 긴밀히 협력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나노디멘션에서 M&A 관련한 전문가들을 영입한 뉴스를 내보낸 가운데 요아브 스턴이 이번 주 화요일 4월 13일 런던 현지 시간으로 오후 3시에 webinar를 할 것이라는 소식까지도 전했습니다. 이 webinar에서 요아브 스턴이 어떤 소식을 전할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지난 수년간 성공적인 인수합병을 이끌어냈던 두 명의 인재를 영입했다는 소식은 아무래도 나노디멘션에서 앞으로 있을 인수합병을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되고요. 더불어 이 webinar를 통해 혹시라도 기업 인수합병 관련 새로운 소식을 알려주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많은 주주들이 기다리는 만큼 이번에 영입한 M&A 관련 전문가들이 하루빨리 나노디멘션의 기업 인수합병에 박차를 가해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